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저는 2010년에 서울중앙지법 의료전담부장을 마지막으로 21년간의 법관 생활을 마감하고 나와서 현재 변호사 생활을 하고 있는 정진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법원에 있을 때 많은 얘기를 했기 때문에 나와서는 좀 조용히 살라고 했는데 제 팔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유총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한유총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어린 아이들을 볼모로 자신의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 정도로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대부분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근데 금년 1월에 제가 한유총으로부터 관련 법령에 대한 검토를 의뢰받았고, 그리고 의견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아니 개명천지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게 국가가 할 수 있는 일이야? 그리고 이거는 현 정권의 민낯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한유총 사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는 한유총 사건을 우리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사유재산에 대한 침해가 그 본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헌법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사유재산권을 보장하고 있고, 사유재산권의 핵심은 소유권입니다. 그리고 소유권은 사용, 수익, 처분권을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립유치원의 설립자는 자신의 재산을 유치원 용도로 사용하는 것은 승낙했습니다. 하지만 자기 재산에 대한 수익권을 포기한 적은 없습니다. 사립유치원을 설립하기 위해서는 지방에서는 한 20, 30억 원, 서울에서는 30억 내지 50억 원의 돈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사립유치원이 사립학교와 다른 거는, 사립학교는 설립자가 자신의 재산을 재단에 출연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 개인 재산이 아닙니다. 재단의 재산이 되고요. 그 다음에 국가에서 거의 전 비용을 다 지원을 합니다. 손해가 되면 메꿔줍니다. 하지만 사립유치원은 개인 사업자입니다. 국가가 지원하는 거는 일부밖에 안 되고 손해가 나면 자기가 메꿔넣어야 됩니다. 원화가 없으면 문 닫아야 됩니다. 이런 리스크를 감당해야 되는 사립유치원의 설립자가 자기 수십억 원의 재산을 투입한 데 대한 대가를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바보가 아니고서 포기할 수 없겠죠. 근데 정부는 그걸 포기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난 그렇게는 못하겠다. 그래서 그럼 차라리 문을 닫겠다. 그러면 학부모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받아오라는 겁니다. 날강도도 이런 날강도가 없습니다. 국가가 할 일이 아닙니다. 국가는 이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교육의 공공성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헌법 23조 3항은 공공의 필요에 의하여 사유재산을 수용, 사용, 제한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정당한 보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공의 필요에 의해서 한다고 해서 정당한 보상 의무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다음에 비영리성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대학병원 아시죠? 공짜로 치료해 줍니까? 비영리성이 수익성의 포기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립유치원이 자신의 재산에 대한 대가를 가져가는 것은 그거는 영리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원가의 개념입니다. 어느 학부모가 유치원 시설도 없고 건물도 없는 유치원에 자기 자식을 보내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마지막으로 국가가 떠든 거는 뭐라고 떠든가 하면은 너희들이 이러한 법을 알고 유치원을 설립했기 때문에 이러한 의무를 스스로 받아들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유치원은 대부분이 1980년대 설립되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 아시죠? 집권하고 북한과 비교해보니까 다른 거는 다 나았습니다. 근데 유아교육이 우리보다 뒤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제한을 풀고 자유롭게 유치원 영업을 하게 한 겁니다. 3,000개 가까운 유치원이 그 당시에 설립됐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수익을 자유롭게 가져갔습니다. 그러다가 이 사립유치원에 대해서 사립학교법을 적용하게 된 것은 2004년 1월 사립학교법의 개정을 통해서 사립유치원을 사립학교로 집어넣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같은 날 유아교육법을 제정을 했습니다. 유아교육법의 내용은 뭔가 하면은 유아교육에 대해서는 무상 실시를 원칙으로 하고 그 비용을 국가가 부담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치원 설비 비용에 대해서는 국가가 보조금으로 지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법을 함께 모두어서 살펴보면은 국공립에 준할 정도로 국가가 모든 비용을 부담하고 설립자가 부담한 설립 비용을 지원을 하는 걸 전제로 이제는 모든 돈을 국가가 다 투입했으니까 네 돈과 분리해서 교육재정을 따로, 교비를 따로 운영을 하고 국가의 통제를 받아라 하는 식으로 정립이 된 겁니다. 근데 국가가 재원이 딸리니까 국공립 유치원에서는 100% 지원을 해주면서 사립 유치원에 대해서는 그 3분의 1밖에 지원을 안 합니다. 그리고 3분의 1 지원 내용도 대부분이 학부모에 대한 지원금입니다. 학부모에 대한 지원금은 원래 학부모한테 받던 원비의 일부를 국가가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받는 즉시 유치원 개인 돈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구조를 그대로 두고서 그걸 강요할 수는 없으니까 사립 유치원을 사립학교에 편입시키는 사립학교법 개정이 있은 이후에도 회계 규칙에서는 사립유치원을 배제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국가가 이건 통제할 수 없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러다가 현 정권이 들어선 다음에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아무런 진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들어와서 너희 전 재산을 가지고 한 푼도 가져가지 마라. 에듀파인 받아들여라. 그래서 사립유치원 한유총에서 주장한 건 뭔가 하면은, 그럼 협의라도 하자. 금년 3월 유치원 대란 아실 겁니다. 개원 연기 투쟁. 한유총에서 주장한 건 딱 한 가지입니다. 국가가 그렇게 원한다면은 우리 에듀파인 받아들이겠다. 에듀파인 받아들이면은 종이 한 장, 연필 한 자로 사는 것까지 바로 국가에 보고가 됩니다. 그리고 항목 간의 유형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한 푼도 빼갈 수가 없습니다. 받아들이겠다. 그럼 받아들인다면 필연적으로 사유재산에 대한 침해 문제가 생기니까 그것에 관해서 협의를 하자. 협의만 한다면은 우리는 개원 연기 적겠다. 거기에 대해서 국가가 어떻게 대응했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저는 북한 무장공비 내려온 줄 알았습니다. 전 국가기관과 전 언론과 전 여론을 동원해서 완전히 짓밟았습니다. 마침내 한유총을 해산해버렸습니다. 그 논거가 뭐냐? 국민에게 불편을 끼쳤다는 겁니다. 여러분 노조 아시죠? 노조의 파업 행위가 법 틀 안에서 이루어지는 한은 그건 기본권 행사입니다. 그로 인해서 국민적 불편을 초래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결코 공익에 대한 침해가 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한유총이 요구한 것은 사유재산에 대한 보호였고 그 택한 방법은 유치원 연기였습니다. 유치원 연기는, 개원일자 연기는 유치원장의 재량입니다. 법을 위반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사를 표출하기 위한 방법으로 그걸 택했고 법을 위반한 것이 없다면 표현의 자유로서 존중돼야 됩니다. 그로써 국민 불편이 초래됐다 하더라도 그거는 국민이 감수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런데 한번 비교해서 살펴봅시다. 현재 한번 민노총 봅시다. 얘네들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서 폭력, 파괴, 감금을 일삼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한 꼬라지 보십시오. 대화를 구걸합니다. 그리고 그 불법 행위에 대해서 어떠한 말도 하지 못합니다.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의무가 무엇입니까? 국민의 생명과 재산에 대한 보호입니다. 여러분, 유치원 운영자는 국민이 아닙니까? 이 정부가 과연 정상적인 정부입니까? 저는 독일 어느 목사의 시를 인용하면서 제 연설을 마치고자 합니다.
나치가 공산주의자를 덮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는 공산주의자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나치가 사회민주주의자들을 잡아 가두었을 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는 사회민주주의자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나치가 유태인을 덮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는 유태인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마침내 그들이 나를 덮쳤을 때 나를 위해서 말할 자는 아무도 없었다. 여러분, 한유총의 문제는 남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의 이와 같은 기본권 유린에 대하여 남의 문제라고 해서 침묵한다면 이 정부의 다음 칼끝은 여러분의 목을 향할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제가 선창할 테니 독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